세계가 그 팬데믹으로 인하여 아주 혼란 가운데 있죠. 혼란 가운데 있지만 우리 인생에 그 생명의 빛을 비춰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의 빛은 어떤 상황에도 꺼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 빛 가운데 거하길 원하는 자에게 구원의 빛, 또 평강의 빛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공교롭게도 예수님의 그 주일날 우리가 말씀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서 계속 말씀을 전하고 또 우리가 듣는 중에 이렇게 맞이하는 성탄절이라서 그런지 원래는 그 의미가 저한테는 그래요. 예전과는 좀 사뭇 다르게 전해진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 처음 오신 그 초림하고 이제 마지막 날 오실 그 재림, 둘 중에 예수님께 우리가 이렇게 묻는다면 어떨까요? 둘 중에 어떤 게 더 힘드십니까? 이렇게 우리가 여쭈어 볼 수 있다면 예수님의 대답은 뭘까요? <clears throat> 질문 자체가 정말 미안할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처음 오신 그 초림은 그 예수님께 어떻게 보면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그 성탄 찬송의 가사 이런 게 있죠. 그 어린 주 예수 누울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오늘 우리가 부르지는 않았지만 정말 이 가사처럼 만왕의 왕으로 오신 그 메시아가 누울 곳이 없었대요. 이 세상에 성육신 하셨는데 누울 곳이 없었대요. 누울 곳이 없어서 말들이 거하는 외양간에, 거기다 또 말도 안 되는 말들의 그 밥그릇 구유에 여기 뭐 <laughs> 인형들이 있지만, 네, 말 구유에 태어나신 것이 얼마나 그 기가 막힌 노릇입니까, 여러분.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 계시록에 우리가 보면 이런 구절이 있는데요. 한번 봅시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리니. 무서운 말이 있죠. 사도 요한의 이 구절은 그 당시 예수님 초림하셨을 적에 그 당시 헤롯 대왕이 그 동방 박사의 말을 듣고 유대의 왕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죠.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찾고 막 또 찾았던 그런 스토리가 있죠. 네, 그 사건을 상징적으로 나타내 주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한번 보죠. 마태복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라.
피하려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네, 마태복음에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그 초림은 사람으로서 이렇게 절대로 태어날 수 없는 그런 가장 그 열악한 곳에 거기서 인간의 삶을 시작하신 것뿐만 아니라 태어나자마자 살해 위협을 받는 그 처지에 이르기까지 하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의 거룩한 성육신 사건은 마치 우리가 이런 첩보 작전을 방불케 하는 하늘과 땅을 그냥 총망라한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작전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구주 성탄절이 우리에게 오기까지 얼마나 놀라운 일이 많았는지 또 얼마나 무서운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힘들게 지켜낸 날을 우리가 너무 가볍게 또 소홀하게 지내는 일이 없도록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하여 매년 새기는 말씀이지만 또 다시 한 번 더 이 성탄절의 구주 성탄의 깊은 의미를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읽었던 이 미가서의 저자 미가 선지자는 메시아의 그 탄생에 대한 예언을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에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그 당시 그 이스라엘의 상태를 보자면 이미 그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라고 하는 당대 초강대국에 의하여서 완전히 멸망을 당한 상태입니다. 722년에 멸망을 당하고 이 미가 선지자는 700년도에 이 선포를 했으니까, 선지자 역할을 했으니까 이미 이 북이스라엘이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당한 상태였어요. 남유다 또한 그 북쪽 이스라엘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백성들이 엄청나게 타락했죠. 제일 먼저 그 지도자들이 타락합니다. 뭐 제사장, 대제사장, 위시에서 율법자, 율법학자, 뭐 이렇게 소위 지도자들이 다 타락해서 제사장의 이런 직분을 마치 이런 돈벌이로 여기는 거죠. 돈벌이로 여기면서 이 백성들 전체를 이렇게 변질시키게 된 거죠. 어리석은 백성들은 당연히 여호와 신앙을 떠납니다. 여호와 신앙을 떠나서 열심히 그 우상을 숭배하고 탐닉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의 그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풍전등화로 바람 앞에 촛불과 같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희망이 없었던 거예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가 바로 미가였는데요. 그가 하나님을 떠나 소망을 잃은 이 백성에게 선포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뒷구절이 조금 빠졌네요. 그죠? 네, 그 뒷구절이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베들레헴은 이 남유다 지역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작은 축에 속하는 아주 시골 그 마을이라고 합니다. 베들레헴이라는 그 이 단어 자체가 베스는 하나님이고 레헴, 베스는 집이라는 것이고 레헴이라고 하는 것은 떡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떡집인 거죠. 떡방앗간, 이런 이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그러니까 이 뭐랄까요? 어떻게 보면 학자들이 이렇게도 조사를 했는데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이 그렇게 멀지 않아요. 그 예루살렘은 이제 이 성전이 있는 곳이고 거기서 항상 이 번제가 드려지잖아요. 번제가 드려지기 때문에 항상 이 짐승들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짐승들을 같이 성전 곁에 두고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짐승들을 따로 케어하는 곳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베들레헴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루살렘하고 베들레헴을 비교해 보면 뭐 극과 극이겠죠, 그죠? 그리고 에브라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 에브라다는 뭐 학자들의 이야기를 보니까 베들레헴을 지칭하는 또 다른 이름이었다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작은 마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이분은 누구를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궁금한 게 하나 있잖아요. 왜 하필 하나님은 그 만유의 왕으로 오실 메시아 그 예수님이 성육신할 장소를 굳이 베들레헴으로 정하셨을까 하는 그런 의문을 우리가 다 가질 수가 있겠죠. 유대의 왕이요 또 만왕의 왕으로 메시아로 오시는 거라면 가장 좀 크고 화려한 도시를 택하는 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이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맞죠? 모든 세상에 알려야 되니까, 메시아가 오시는 거니까 다 알려야 되는데 그렇게 큰 화려한 도시를 택하는 게 맞는데, 그죠? 또 거기다가 다윗 왕의 후손으로 오는 것이니까 그 이름과 정말 매치가 되도록 예루살렘 성전에서 다 이렇게 태어나시든지 뭐 이렇게 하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사람들 생각에 또 이치에도 더 맞을 거. 아마 메시아를 기다렸던 유대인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지 몰라요.
그런 인간의 상상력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하나님은 천사도 깜짝 놀랄 정도로 듣도 보도 못한 아주 작고 초라한 떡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베들레헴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거죠. 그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이 보지 못하고 사람들이 찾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거죠. 참 아이러니하죠. 이제 그 질문의 답이 이제 곧 나올 텐데요. 이것이 세상의 왕들과 세상의 권력을 가진 지도자들과 메시아가 엄격하게 차별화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런 왕이나 대통령이나 또 지도자가 당연히 자신보다, 자기들보다 더 힘이 있고 더 위대하고 권력이 있기를 다들 원하죠. 그죠? 그리고 그런 사람을 일부러 또 구별하고 구별하고 선택하고 선택해서 왕으로, 지도자로 삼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래야 그 왕의 덕을 볼 수 있고, 그래야 우리나라의 체면이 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 뭐 학벌도 좋지 않고 건강도 좋지 않고 정말 아무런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별 관심도 받지 못한 그런 사람을 왕으로 세우지는 않잖아요. 사람들의 기준은 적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통령을 선택할 때 어떤 사람을 뽑아야 적어도 나에게, 우리에게 유익이 더 끼칠까? 어떻게 하면 세금을 덜 받는 대통령을 뽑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는 일에 더 이익을 끼치는 사람을 뽑을까? 그게 먼저 여러분 기준이 될 때가 많잖아요. 대통령이 되려는 사람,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도 마찬가지겠죠. 자신의 장점을 다른 candidate보다 더 떠벌리고 나를 뽑아야 여러분들이 편하게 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유세를 하는 것이겠죠. 하나님은 이런 인간의 이런 정욕적인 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셔야 할 그 장소를 일부러 아무도 모르고 또 찾지 못하는 곳을 지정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역으로 생각해서 만약 예수님이 누구나 볼 수 있고 또 누구나 쉽게 만나고 찾아올 수 있도록 예루살렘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그 당시 별 5개짜리 이런 호텔에서 다 광고를 하고 태어나셨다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 수 있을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제가 잠깐만 상상해 보니까 예루살렘에 뭐 엄청난 이제 소동이 일어났을 것 같아요. 메시아를 보려고 뭐 완전 인산인해를 다 이뤘을 것이고, 그렇잖아도 이스라엘에서 가장 핫한 장소가 예루살렘이잖아요. 그죠? 예루살렘 또 그 핫한 장소가 메시아 탄생으로 인하여 더 막 자랑스럽고 또 인기가 높은 도시가 되었을 거예요. 아마 거기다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의 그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하늘을 막 아마 찔렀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의 탄생을 이렇게 사람들 자신들의 자랑거리로 만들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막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비하면 정말 별 볼일 없는 작은 시골 마을을 선택하신 거죠. 역시 사람들은 메시아의 출생을 전혀 알지 못했어요. 그죠? 알지도 못했고, 마구간이지만 빌려줬던 여관 주인조차도 메시아가 거기서 태어났는데도 그것을 무시하고 외면하고 거들떠도 안 보고 그냥 그때 한창 바빴던 손님들 맞이하기에 바빴다는 거죠. 저는 어떻게 보면 그 여관 주인이 제일 애석해요. 자기 집에 메시아가 태어나고 동방 박사들이 오고 좀 그래도 사람들이 좀 모이고 그랬으면 좀 뭐하지 하고 한 번 정도는 가볼 수 있을 텐데 그 여관 주인이 제일 불쌍해요. 바로 옆에 메시아가 태어났는데도 그 한 번만 가서 막 조금만 이렇게 섬기는 척만 했어도 성경책에 그 여관 주인이 마리아와 함께 이렇게 한 문장을 장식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나 그 기회를 놓친 거예요. 그만큼 사람들이 이 메시아의 출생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성육신하신 메시아를 아무도 몰랐을까요? 그건 아니죠. 오히려 이스라엘 땅이 아닌 멀리서, 페르시아라고도 하는데 멀리서 한 별을 보고 정말 동방의 박사들이 그 먼 거리를 메시아의 탄생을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관찰하면서 그 별을 보고 따라온 거예요. 그 별의 빛을 보고. 그리고 또 누가 왔어요? 여기 보면 이제 shepherd들이 있죠, 그죠? 그 목자들이 어떻게 보면 박사들하고도 거리감이 있고 메시아 왕하고도 좀 되게 거리가 멀 것 같은 이 목자들이 천사들의 그 소식을 듣잖아요. 천사들이 말하는 그 소식을 듣고 그대로 제일 먼저 달려온 거죠. 정말 소수의 사람들이 모였죠. 정확하게 동방 박사가 셋인지 둘인지 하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요. 근데 예물이 그래서 세 명으로 가정을 하는데 그래봐야 많이 쳐봐야 한 5, 6명 이내겠죠. 정말 소수이지만 이 사람들의 메시아 탄생의 그 방문은 정말 큰 이 의미를 또 포인트를 찍어주고 있어요. 이들의 출현은 정말 정말 중요한 한 획을 긋고 있거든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비록 그 예수님을 아주 작은 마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그 떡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그 베들레헴에 태어나게 하셔서 사람들이 전혀 알지 못하게 하셨지만 그 예수님이 어두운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빛을 보는 사람이 분명히 나타난다는 거죠. 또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이 복음을 듣고 이 목자들처럼 분명히 이 세상에는 복음을 듣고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렇게 그 빛을 보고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증인들이 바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또 제가 거기에 증인이죠. 그리스도의 그 밝은 빛을 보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우리가 듣고 반응하여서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의도를 좀 이해하시겠습니까? 자신의 독생자가 인간의 몸으로 성육신하는 것은 정말 차차하더라도, 여러분, 성육신하는 그 자체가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넌센스 아니에요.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온다는 그 자체가 넌센스인데, 이걸 차차하더라도 베들레헴, 마구간, 냄새나는 그 말구유를 아니에요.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잘 이해가 되지 않죠. 그 냄새나는 말구유에 저 집 강아지 밥그릇에도 참 냄새가 많이 나는데 그 말이 매일 밥 먹는 밥그릇에 예수님을 앉힌다는 그 자체가 참 이해가 되지 않죠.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그렇게 하신 의도와 계획이 맞으셨다는 것을 정말 신자가 되면 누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와 목적은 여러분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뭐죠? 십자가에서 그 아들 예수가 대속의 죽음을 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한 유일한 딱 한 가지 목적이죠. 만약 예루살렘에서 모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환영을 받으며 곧바로 메시아로 예루살렘에서 만약에 왕으로 등극하셨다면 과연 예루살렘에 있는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이 정확하게 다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 증거가 되었고 또 모든 사람이 예수를 예루살렘에서 오신 만왕의 왕으로 믿는다면 과연 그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그거 못해요. 절대로 못해요. 자기가 다 봤는데요. 메시아로 오신 걸 다 보고 하늘에서 하늘문이 열리고 이는 내 아들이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을지 다 봤는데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에는 없습니다. 절대로 못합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섬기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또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에요. 직접 섬김의 삶을 사시기 위하여 어디로 가셨습니까? 죄인들에게 가셨잖아요. 죄인들과 과부와 소위 그 시대에 가장 천하게 여기는, 그죠? 과부들, 고아들, 또 문둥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 이런 사람들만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내가 너의 친구다라고 말하고 그들의 말을 들어주고 그들의 환부를 치료해주고 그들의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나는 너희를 섬기러 온 게 아니야. 너희를 섬기러 와서. 아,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야. 너희를 섬기러 왔어. 라고 나는 너의 친구란다. 그러면서 다 일일이 만나주시고 또 그들의 집에서 먹고 거하시기를 절대로 꺼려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산 밑에 그 백합화로 이 삶을 사셨다는 거죠. 하지만 사실 그는 가장 높으신 분이시고 이 땅에서는 절대로 상대가 없으신 분이죠. 자, 그 다음 구절을 제가 안 가져온 것 같아요. 네, 맞네요. 그 오늘 읽었던 구절 끝에 그의 근본은 상고에 있고 영원에 있느니라. 그의 근본. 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태어나셨지만 이분의 근본은 어디냐 하면 오리지널 이 place는 영원한 하늘에 있다는 뜻이겠죠. 상고에 있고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비록 이 땅에 성육신 하셨지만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이런 죄의 이 구속을 위해서 이 땅에 친히 incarnation, 성육신 해 주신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택하신 백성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목자가 그 잃어버린 양을 찾듯이 찾아다니면서 만나주시며 그들이 예수 믿고 구원을 얻도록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을 한번 잘 보세요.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도 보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죠. 성경을 가장 잘 안다는 그런 율법사들, 또 뭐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이 사람들은 성경 예언 누구보다도 이 구약의 예언들을 잘 아는 사람들이죠. 그죠? 메시아가 오실 거라는 것을, 베들레헴에 오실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언 그대로 오셨다는 것을 들었어요. 그리고 또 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정하지 못한 거예요. 왜요? 예수님의 배경과 그 인간적인 배경과 또 태어난 이런 환경, 이 모든 것들을 보니까 도저히 자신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아니었던 거죠. 그러나 가난한 자, 병든 자, 과부, 고아, 또 멸시받는 이방인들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자기 입으로 구세주로 인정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두 부류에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전자의 무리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은 것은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이런 출신, 백그라운드, 또 삶의 방식 때문이었거든요. 왜? 백그라운드 보니까 가난한 목수의 아들이었어요. 요셉의 아들. 가난한 목수의 아들, 또 그들도 보지 않는 베들레헴 출신, 또 살았던 것도 뭐 나사렛 출신, 학벌 하나도 없죠. 친구들이 모두 천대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고기 잡는 어부들, 또 멸시받는 tax collector, 뭐 이런 부류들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다니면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는 메시아는 절대로 저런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흰 백마를 타고 와서 이 로마를 단숨에 제압하는, 그리고 다윗의 이 왕계를 이어받는 그런 빛나는 별 같은 존재가 바로 메시아가 그렇게 올 것이다. 예언은 되어 있지만 메시아는 이런 식으로 우리한테 올 거야. 지금까지도 주이시는 그런 메시아를 기다린다니까요. 참 답답하죠, 그죠? 절대로 저런 모습, 저런 몰골, 저런 배경을 가질 리가 없다고 철떡같이 믿은 거예요. 그 반면에 그 후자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외면할 처지도 환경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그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믿어지는 거예요. 성경은 이것을 뭐라고 그래요? 믿어지는 것. 예수님의 빛을 보고 그 빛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비침이 믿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는데 그것이 진짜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말씀임이 내 마음속에 믿어지는 것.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그레이스라고 그러죠. 은혜라고 말하는 거죠. 은혜는 항상 하늘 위에서부터 이 땅 아래로까지 흘러내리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인생이 하늘처럼 높아지려고 하면, 하늘처럼 높아지고 정말 밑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밟고 올라가기를 원한다면 절대로 그 은혜를 누릴 수도 만날 수도 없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그 전자의 사람들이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인정하지 못하니까 그 은혜를 얻지를 못한 거예요. 누구에게나 다 기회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된 거죠. 삭개오란 사람이 tax collector죠. 엄청난 부자였고, 그렇지만 친구가 한 명도 없는, 그죠? 정말 짠내 나는 그런 이 스크루지 같은 사람이었죠. 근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잘 보려고 어디에 올라갔어요? 나무 위로 올라갔단 말이야. 나 혼자 잘 보려고. 뭐 키도 좀 작았지만 잘 보려고 나무 위로 높이 올라갔을 때 예수님은 삭개오를 발견하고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Hi 삭개오 이랬나요? 삭개오야 내려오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보려고 올라갔는데 예수님은 삭개오를 보고 내려오라 그랬단 말이죠. 부자였고 돈밖에 몰랐던 그가 자신이 평생 정말 구세주로 믿었던 그 물질, 그 높은 곳에서 내려와서 예수님과 눈높이를 딱 마주치니까 이 곧바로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가 그 삭개오의 삶 속에 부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은혜 받은 삭개오의 삶에서 예전에는 절대로 볼 수 없었던 모습이 흘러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 말씀 다시 보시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뭐라 그랬어요? 작을지라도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는 정말 소망의 메시지를 주셨거든요. 삭개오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요? 삭개오가 높은 곳에서 낮은 데로 내려오니까, 그죠? 교만함에서 겸손함으로 내려온 예수님을 마주하니까 그 은혜가 삶 속에 넘치고, 은혜가 넘치니까 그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아무리 부족하고 변변찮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우리 안에 질그릇과 같은 우리 안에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계시면 우리의 삶에서도 누가 나와요? 그리스도의 모습이 흘러나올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은 교회를 악하고 약하고 아주 우스운 존재로 여기죠. 그런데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잊어버리고 정말 뭐 선물이나 그냥 주고받고 휴가와 뭐 파티로 이 성탄절을 대체해 버리는 이 세상에 휩쓸려 버린다면 우리는 더더욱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 깔보는 집단으로 전락하게 될 거예요. 그러나 교회가 세상에 이런 세상에서 정말 화려하고 큰 이런 빌딩이나 이 규모에 비하면 이 교회란 게 정말 형편없잖아요. 형편없고 보잘것없게 작게 보일지 모르지만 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당당하게 정말 세상에 밝게 비추어 버린다면 결국 하나님은 이 작은 교회 또 이 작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오히려 이 땅을 이 복음의 말씀으로 바로잡는 이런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베들레헴 에브라다 같이 정말 작고 작고 또 연약할지 모르지만 우리 안에 정말 살아계신 그리스도는 이 세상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으며 비록 작을지라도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나를 통하여 정말 복음의 빛, 영광의 빛을 비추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시기를 우리가 소망하며 오늘 이 성탄절을 정말 세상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삶을 다 살아갈 수 있는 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 베들레헴.